한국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난폭한 폭군 TOP 십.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 속 어두운 진실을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한국 역사상 가장 난폭하고 잔인했던 왕 열 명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십이. 고려 경종 피로 얼룩진 왕위. 고려 오 대 왕 경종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대규모 숙청을 감행했습니다. 그는 개국 공신들이 너무 강한 권력을 갖고 있다고 여겼고 이들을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그가 실행한 시정개혁이라는 명목 아래 수많은 귀족과 신하들이 목숨을 잃었죠. 하지만 경종은 숙청을 반복할수록 신하들의 신임을 잃었고 결국 이십칠 세의 젊은 나이에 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구 위. 고려 충혜왕 신하들의 아내와 딸까지 탐한 왕. 고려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색정광 왕. 그는 즉위하자마자 수많은 여인을 강제로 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하들의 아내와 딸까지 빼앗았고 이를 반대하는 자는 가차없이 숙청했습니다. 충혜왕은 신하들의 목숨을 장난감처럼 다뤘으며 고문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의 폭정에 신하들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폐위를 결정했습니다. 폐위 후에도 반성하지 않고 다시 왕위에 오르려다 결국 암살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팔 위. 고려 우왕 방탕과 폭력의 왕. 고려 삼십이 대 왕 우왕은 나라를 다스리기보다 술과 여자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여색 탐닉을 위해 궁궐을 환락의 장으로 만들었고 나라의 국고를 탕진했습니다. 반대하는 신하들은 처형당하거나 유배를 가야 했으며 왕권을 지키기 위해 무자비한 숙청을 감행했습니다. 결국 신하들에게 폐위당하고 유배지에서 암살당하는 최후를 맞았습니다. 칠 위. 조선 명종 어머니와 함께 벌인 학살극. 명종은 병약한 왕이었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어머니 문정왕후였습니다. 문정왕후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신하들을 무자비하게 숙청했습니다. 불교 세력을 키우며 백성들에게 막대한 세금을 부과했고 국고를 자신의 사치에 사용했습니다. 명종 역시 어머니의 뒤에서 폭정을 지지하며 반대하는 신하들을 제거하는 데 동조했습니다. 명종의 시대는 을사사화라는 피해 숙청으로 얼룩졌고 백성들의 삶은 더욱 힘들어졌죠. 육 위. 조선 선조 전쟁 중에도 쾌락을 쫓은 왕. 임진왜란이 발발했을 때 조선을 지키기는커녕 백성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폭정은 전쟁 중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전쟁 중에도 궁녀들과의 향락을 멈추지 않았으며 백성이 굶주리는 동안 자신은 호화로운 생활을 즐겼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반성을 하지 않고 자신의 정적들을 무자비하게 숙청하며 왕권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오 위. 조선 인조 백성을 버리고 궁궐에서 향락. 인조는 반정을 통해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이 되었지만 정치는 엉망이었습니다. 그는 술과 여색을 즐기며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병자호란이 터지자 강화도로 도망가고 결국 청나라 황제 앞에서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삼전도의 굴욕을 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쾌락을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조선은 더욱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 위. 고려 충렬왕 여색에 미친 왕. 충렬왕은 고려 왕들 중에서도 손꼽히는 색정광이었습니다. 왕위에 오른 후 온갖 여자들을 궁으로 불러들였고 신하들의 아내까지 탐냈습니다.
국고를 탕진하며 원나라에 아첨하고 고려의 자존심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고려를 외세의 꼭두각시로 만들면서도 본인은 쾌락을 즐기는 데만 몰두했죠. 삼 위. 고려 충숙왕. 아버지보다 더한 방탕한 왕. 충숙왕은 아버지 충렬왕보다 더한 색정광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수많은 여자를 궁으로 불러들였고 심지어 원나라에서 보내준 여인들과도 무분별한 관계를 가졌습니다.
Тримай так за руку зараз. А візьми.
정치는 뒷전이고 오직 향락과 사치에 빠져 고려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죠. 이 위. 조선 연산군. 잔혹한 폭정의 끝판왕. 한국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폭군. 어머니 폐비윤 씨의 죽음 이후 정신적으로 불안정해지며 폭정을 시작했습니다. 궁녀들과 기생들을 궁궐에 불러들여 밤마다 환락을 즐겼으며 백성들에게 가혹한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반대하는 신하들은 무자비하게 처형되었고 조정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결국 신하들의 반란으로 폐위되었고 유배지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일 위. 고려 충혜왕. 한국 역사상 최악의 색정광 폭군. 단순한 난폭한 왕이 아니라 완전히 미친 군주. 왕이 된 후에는 신하들의 아내와 딸을 강제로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신하들이 반발하자 즉시 숙청을 감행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고문하거나 죽였습니다. 결국 신하들은 그를 더 이상 왕으로 인정할 수 없었고 폐위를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반성하지 않고 다시 왕위에 오르려다 결국 암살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난폭했던 왕 열 명을 살펴봤습니다. 폭군들이 남긴 교훈은 무엇일까요? 권력을 가진 자가 그 힘을 함부로 휘두르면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더 많은 역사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